안녕하세요, 비제이 루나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카타리나로 한번 초월 봇 깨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인님 반갑고요. 레드님 반갑습니다. 아유, 반가워요. 제가 매번 그 아프리카로 방송하다가 이번에 한번 다음 팟으로 한번 녹화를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팟 녹화하면 화질이 어떤지 궁금하기도 하고, 뭐 여러가지 다 써보면 좋죠 뭐. 이게 뭐야 이거, 떼굴떼굴 뭐 굴러온다? 기분 탓인가? 아니죠? 어, 계속 굴러오네. 카타리나 같은 경우에는 어 잠깐만, 아이씨 말하기도 전에. 카타리나 같은 경우에는 초월 봇에서 굉장히 좀 안 좋습니다. 원거리 캐릭이 좋은데, 그래서 카타리나로 한번 초월 봇 깨보도록 할게요. 열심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제가 더블유를 또 선마하는데 지금은 그냥 Q 위주로 해야겠네요. Q 위주로 찍겠다 뭐 하겠습니다. Q 위주로 찍는 걸로. 이거 내꺼, 오케이. 계속 견제 견제 하면 되고, 선취점 아무무 상대편. 오케이, 애쉬 나이스. 어, 제 상대는 컴퓨터이기 때문에 어, 짤짤이에 굉장히 취약하다. 아! <laughs> 그 나는 뭐 취약하지 않, 안 취약하냐? 나도 취약하기, 저도 취약하긴 하지만. 어, 잠깐만요! 아, 환상의 콤비 플레이인데? 큐 하겠습니다. 분위기가 썩 좋진 않네요. 야, 저 이쁘다, 크리스탈. 아하, 오케이. 티모 미사일 계속 써가지고 골렘도 오고 있네요. 오케이, 둘 다 smite라서. 요새 롤드컵에 미스포춘 나와가지고 미스포춘 서포터가 장난이 아니다. 에이피 시작하고 하고. 와, 스마 타이밍 죽이는데? 악! 악! 나 죽네. 아이고 나 죽네. 아이고 나 죽네. 다음 팟이 좀 리소스를 좀 덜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두 개 다 돌리기에는 무리가 없다. 음.
공간 왜곡? 오, 뭐야. 럼럼럼. 어, 잠깐만요. 씨에스 먹어야 되는데. 아, 잠깐만요. 아, <laughs> 정말로 가려고 했는데 못 갔어요. 플래시 순보로 미니언 타고 도망가려고 했는데 어, 그 굉장히 착각이었다. 응. 착각이 컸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분이 오시기까지 십 분 남았습니다. 어허, 왜, 왜 또 여기, 왜 여기 있니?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 라, 여기저기 라이즈 궁을 마구잡이로 막 쏘네요. 툭툭툭. 잡을 수 있겠는디? 나이스. 안녕. 코코바 친구들 안녕. 휴. 네, 강타 데미지는 사백팔십. Yes, baby. 완벽한 계산이었다. 어, 온다, 온다, 온다. 그가 온다. 왜 이렇게 빨리 오죠? 타워에서 부활하는 것 같은데? 오, 잠깐만. 와우, 와우. 와, 킬각, 킬각 보소? 킬 깎는 거 맞죠, 지금? 강타로 체력 회복 좀 하고요. 우와, 살려줘요. 깨져버렸어. 싸다구로 달려가지고, 어. 시도 때도 없이 나를 소환해가지고. 오케이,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분위기 좋게 가면 된다. 어, 룸메를 가야 될까? 룸메? 라일라이? 처음에 데미지가 중요하거든요? 룸메를 가야 되겠습니다. 룸메를 가고. 미드로 이제 몰리는데, 미드로 갈게요. 봇은 뭐 아직 빵빵 하니까. 미드로 가서 좀 막아주고. 오, 잠깐만, 애쉬님? 애쉬님 뭐 안 죽겠지? 안 죽겠지? 오, 오히려 잡는다.
나이스! 와우, 좋다, 좋다. 미드 이렇게 좀 뻐기면 됩니다. 이러면 티모 강림 때까지 버틸 수 있겠죠? 딜 위주로 뽑겠습니다. 이 다음 템은 마뎀 캐릭이 많아가지고 심연의 올 가는 것도 좋! <laughs> 개인적으로 럭스는 좀 많이 무서운 것 같아요. 다른 캐릭보다 더. 그래서 스펠은 뭐 처, 처음에는 텔레토비가 아니라 어, 텔레포트를 좀 많이 들었는데 텔레포트보다는 강타가 훨씬 나은 것 같더라고요. 어, 이런 정글 몹 같은 것도 많이 오고 이런 거 상대하는데도 강타가 괜찮고요. 미안, 내가 잡을게. 레오나 궁이 장난 아닌 것 같은데? 봇으로 오겠죠 이제? 에이아이들 특징은 타워 캘 때 우르르 몰려옵니다. 예. 뭐, 뭐야 저게? 뭐야? <laughs> 속수무책으로 당했다. <laughs> 이게 뭐야? 야, 이거 미스포춘이 궁극기 있거든요. 묶였죠? 궁극기, 궁극기 쏘면은 와, 다 잡았다. 대박. Quadra kill, pentakill, pentakill, pentakill. 아, 아니군요. 까비, 까비. 나이스. 아, 저 발복 봤는데 이러면 안 되고. 너 잡아라. 잡으라고 하고 저 레드 먹겠습니다. 레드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왜 정글도 아닌데 강타가 있냐? 초토화 모드에서는 강타가 짱이다. 티모한테도 강타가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굉장히 유용하죠. 뭐 정글템을 제가 갈 건 아니지만. 우와, 이거 뭐야 이게. 휴, 피했다, 피했다. 우와, 우와, 저거. 저, 저, 저 뭐야. <laughs> 잠깐. 아니, 잠깐. 저 레, 레오나 궁인가요? 그리고 여기서는 마관신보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쿨감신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카타리나, 적어도 카타리나한테는요. 이 팀원들이 전체적으로 잘해주셔가지고 아, 진짜, 야, 이거 진짜 좀 너무했다. 어, 너무했다. 억울합니다. 라일라이부터 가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라바돈 가기 전에, 아, 시몰부터 가야 되나? 시몰 가겠, 시몰 의미, 의미가 있을까? 라바돈 가겠습니다.
외민구? 능력이
사실 웬만하면은 랭게임 같은 경우에는 안 죽는 게 중요하거든요. 잠깐만. 요? 전혀 못 봤네.
제압되었습니다.
랭게임은 안 죽는 게 중요한데 요거는 안 죽는 것보다 다른 게 중요해서. 캐틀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캐틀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응. 안 죽는 것보다는 초토화봇 같은 경우에는 안 죽는 것보다는 딜을 좀 좀 더 많이 넣는 게 중요해가지고 심연의 홀이 뭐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시몰 말고 요거 데캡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옷이 난리 났거든요. 집에 가야겠습니다. 집에 귀환 귀환 빠른 귀환하고 아, 달려야 돼 달려야 돼. 와, 씨씨가 너무 많긴 해. 내가 먼저 들어가면 안 되거든. 선진입하면 안 되고. 어, 이게 뭐예요? 레오나 궁이 사기입니다. 아무무 궁도 사기입니다. 사실 여기 있는 애들이 다 궁이 사기긴 한데. Nice. Quadra kill. 아, 강타 못 먹었어. 아, 레드 먹으려고 했는데 레드 못 먹었고 좀 들어가길 잘했다. 이거 펜타가 계속 안 나오고 quadra까지만 나오네요. 지금 이 분 삼십 초인데 요 정도면은 템도 잘 뜨고 비벼볼만한 것 같아. 티모? 어, 잠깐만, 아무무였어. 티모가 아니었어. 어, 잠깐, 어우, 오, 잠깐만. 아하, 우리 미포님 중간에 끊겨버렸습니다. 보스로 가네요. 보스로 가기 전에 템을 사러 가야겠다. 템을 말고 템. 템을 사러 갈게요.
돌이킬 수
시전자 우정과 마법. 어, 삼십 킬. 이 킬만 더하면 강인함이 오십 퍼센트인데 여기서 탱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못 봤거든요, 거의. 그래서 강인함이 그렇게 강인함 효과를 보기도 전에 내 캐릭 아니면 상대 캐릭이 녹아가지고 어 그래. 어. 탱커도 괜찮으려나? 근접 캐릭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 감소도 있던데 이십 퍼센트. 어, 탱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의외로 괜찮을 것 같아요. 얘네 멍청해가지고 와서 이렇게 걸려주거든요? <laughs> 아, 잠깐만요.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에이, 죄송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컴터님들을
더블 킬.
물로 봐가지고. 미드 가야 되거든요?
가까이
미드 용, 용 오는데, 용? 미드, 아, 보, 용 지금 먹혀가지고 화염드로 날라오고 있죠? 용, 용 먹어야 돼. 저 너 먹어라. 먹고. 화염 드래곤은 환강타.
공정을 위해.
애쉬 템이, 와, 삼 코어. 잘 떴죠?
적을 처치.
그리고 여기 몹들이 조금 멍청해가지고, 똑똑한데 멍청해. 무빙은 좋은데 멍청해가지고. 나 멈췄냐? 어, 잠깐만요. 아니, 뭐 말하려고 했는데. 이 친구가 되게 좋아요, 이 친구가. 아, 야, 뭐야. 뭐에 죽었지? 요거 밟고 죽었니? 괜찮습니다. 저희 죽음으로 인해서 저희 편이 굉장한 이득을 받기 때문에. 키를 봐봐. 이름이 뭐냐, 얘. 베이가 그래. 여기선 베이가 그렇게 좋아요.
적을
베이가 호라이즌 이게 딱 걸리면, 걸면은 애들이 다 걸거든요. 그 씨씨 연계로 미포나 뭐 그런 친구들? 카타도 좋고 미포도 좋고 그런 친구들이 옆에서 때려주면은 굉장히 아파합니다. 요거는 무난하게 깰 수 있겠네요. 조합을 어떻게 짜야 될지 모르겠다 하면은 그냥 잘하면 상관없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베이가 하나 섞어주면은 굉장히 난이도가 쉬워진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라일라이를 갔냐면 하면은 좀 티모 조금이라도 늦, 천천히 오라고. 응. 아, 잠깐만요. <laughs> 야, 이거, 야, 야, 이게 뭐야, 이게. 좀 너무한 거 아, 아닙니까?
아군이
솔직히? 솔직히 좀 너무한 것 같아. 어, 아, 저, 아, 잠깐만. 아, 저거 못 봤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아, 이, 신몰 가야겠는데?
소환사 한 명 게임
마방부 돌려야겠죠? 신몰 가야겠다, 이건. 신몰 안 가려고 했는데.
적 더블 킬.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와, 잠깐만요.
파괴되었습니다.
녹았어. 데미지 몇, 와, 칠백? 여기까지 왔는데 오만이거든요? 못 깰 것 같은데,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서 맞았다. 지금 열심히 때리고 있거든, 저희 편이. 삼만 오 깰 수 있겠다. 만 사천, 만 사천 뺐고요. 포탑 아직 피 많고, 피 많고, 포탑 피 없고, 반피 뺐는데? 반피 뺐는데, 궁이 안 들어가. 못 깰 것 같은데, 이거? 못 깬다, <laughs> 못 깬다. 카타리나로 못 깬다. 야, 이거 레오나 궁 사기다. 수고하셨습니다. 무섭다. 아, 무섭다는 걸 알고.